에피소드박스는 동서양 유머, 고금소총, 유명인 일화를 다룬 이야기 뚝딱 상자입니다.
고금소총, 욕심과 꿀떡, 직성이 풀리다 어원. 옛날 경상도 어느 고을에 양선달이라는 욕심 많은 부자가 살았습니다. 양선달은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좋은 물건이나 별난 물건을 발견하면 돈을 주고 사거나 어떻게 해서든 빼앗아 자기 집에 두어야 직성이 풀리는 성미였습니다. 직성이 풀리다라는 관용어에서 직성은 사람 나이에 따라 그 운명을 맡은 아홉 별을 이르는 말입니다. 아홉 별이란 재웅직성, 토직성, 수직성, 금직성, 일직성, 화직성, 계도직성, 월직성, 목직성을 말하며 남자는 열 살 때 흉한 별 재웅직성이 들기 시작하여 열여덟 살에 길한 별 목직성이 돌아옵니다. 이에 비해 여자는 열한 살에 목직성을 시작으로 열아홉 살에 반흉반길 별 월직성이 찾아옵니다. 남자든 여자든 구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재웅직성 때는 음력 정월 미망 밤에 짚으로 저주용 재웅 인형을 만들어 그 사람의 옷을 입히고 길바닥이나 다리 밑에 버리면 액운이 다른 곳으로 가기에 액땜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흉한 직성의 기운을 피해야 운수가 잘 풀려 만사가 잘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직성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성질이나 운명을 이루는 의미로 변했고 본인이 타고난 성질대로 행해서 마음이 흡족해지는 것을 직성이 풀리다라고 말하게 됐습니다. 요컨대 처음에는 자신에게 닥친 나쁜 기운을 극복했다는 뜻으로 쓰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선천적 성질대로 처리해 만족하다라는 뜻으로 변한 것입니다. 양선달은 무력이 유난스러워 자신의 직성이 풀릴 때까지 집착함으로 동네 사람들로부터 은연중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중 최생원은 양선달을 더욱 미워하여 언젠가 한 번은 단단히 골려주리라 벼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최생원은 무슨 생각에서인지 아내에게 꿀을 넣어 찹쌀 경단 백 개를 만들라고 말했습니다. 아내가 꿀경단을 만들자 최생원은 그 경단을 모두 실에 깨어 뒤뜰에 있는 감나무 가지에 주렁주렁 매달아 놓았습니다. 그날 저녁 최생원은 양선달을 초대해 사랑해서 바둑을 두다가 아내를 불러 말했습니다.
여보 마누라, 양선달님을 대접하게 뒤곁 벚나무에 가서 꿀경단을 좀 따오시오.
잠시 후 아내는 동나무에서 경단을 따내고 쟁반에 담아내왔습니다. 양선달은 꿀경단을 하나 맛보더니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오호, 그거 참 달군. 아니 이게 정말 나무에서 열린 거요?
양선달이 꿀떡의 출처에 대해 의문을 나타내자 최생원이 정말이라면서 양선달을 데리고 뒷곁으로 함께 갔습니다. 최생원은 동나무에서 떡 하나를 뚝 따서 양선달에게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잡숴보십시오. 아까 잡수신 것과 맛이 같을 겁니다.
양선달이 먹어보니 정말이었습니다. 어스름한 저녁이라 동나무에 매달린 꿀경단은 진짜 열매처럼 보였기에 양선달은 최생원을 바라보며 자신에게 동나무를 팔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최생원은 끝끝내 거절했습니다. 양선달은 아쉬움을 가득 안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최생원은 또 한 가지 꾀를 내어 강아지에게 밥 대신에 꿀만 사흘 동안 먹였습니다. 그랬더니 강아지는 마침내 꿀똥을 누웠습니다. 강아지는 사실상 설사한 것이지만 그걸 모르고 맛보면 영락없이 꿀처럼 느껴졌습니다. 최생원은 그 즉시 양선달을 불렀습니다. 최생원은 먼저 번처럼 바둑을 두다가 아내를 불러 말했습니다.
여보, 마누라. 양선달님께 대접하게 꿀강아지를 데려오시오.
아내는 최생원에게 미리 부탁받은 대로 강아지 그릇 숟가락을 가져왔습니다. 최생원은 강아지 꽁무니에 그릇을 갖다 대고는 강아지의 배를 꾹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노란 꿀똥이 쭉 하고 나왔습니다.
잡숴보세요. 진짜 꿀이랍니다.
최생원이 이렇게 권했지만 양선달은 그 말을 믿지 않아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최생원은 꿀똥을 한 숟가락 떠서 자신이 먼저 먹은 후 말했습니다.
역시 달고 맛있는 꿀똥이군.
그 말에 양선달도 꿀똥을 한 숟가락 떠서 먹어보더니 놀라서 말했습니다.
사실이네. 여보게, 그 꼴강아지를 내게 팔게.
최생원은 이번에도 양선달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이에 양선달은 안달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집에 손님이 가끔 오는데 신기한 강아지 꿀똥을 맛보여주고 싶으니 내게 꼭 파시게.
양선달이 거듭 요청하면서 값을 높게 부르자 최생원은 못 이기는 척 강아지를 팔았습니다. 양선달은 강아지에게 고기와 밥을 배불리 먹이며 애지중지했습니다.
다음날 손님이 찾아오자 양선달은 아내를 불러 꿀강아지를 내오라고 말했습니다. 손님이 뭔 말인가 싶은 표정을 짓자 양선달은 강아지 공무니에 그릇을 갖다 댄 후 강아지의 배를 꾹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냄새가 구린 물똥이 나왔습니다. 양선달은 그걸 한 숟가락 떠서 권했고 손님은 마지못해 조금 먹고는 애태태 내뱉었습니다.